오늘은 아이들의 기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보통 자신의 기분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잘 몰라요. 그렇다면 영어로는 더더욱 힘들겠죠. 특히 어린아이들은 감정 표현에 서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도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매일 어린이집에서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이라면 다양한 의사 표현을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그리고 하나의 표현을 일주일마다 바꿔가면서 표현 방법을 알려주시면 아이들이 자신의 느낌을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배고픈 감정을 저와 함께 표현을 해볼 텐데 펠트보드나 그림, 음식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만 준비할 것이 아니라 똑같은 그림을 아이들 인원수대로 만들어서 준비해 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목에 걸 수 있게끔 끈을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아이들에게 How do you feel? 하고 물었을 때 아이들은 hungry 라고 대답을 했고요. 제가 Do you want some sausages? 라고 물었더니 아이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아이들은 Do you want some? 이라는 문장을 다시 한 번 더 습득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제가 하고자 하는 수업은 간단한 테마를 통해서 아이들이 다양한 표현을 익히고 그런 표현들을 일상생활에서 받아들였을 때 자연스럽게 그리고 아, 이게 즐거운 영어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 들게끔 공부가 아니게끔 가르쳐주는 것이 저의 목적입니다. 이 소세지 하나만 가지고 수업을 한다는 건 굉장히 힘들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주의력을 금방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 소세지들을 담아둘 가방 혹은 점심 도시락 혹은 우리 예쁘게 만들어 놓은 상자가 있으시다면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아이들의 주의를 쉽게 끌 수 있겠죠. 그리고는 소세지를 천천히 보여줍니다. Oh, did you see something? What was it? Can you tell me? 우리가 먹는 소세지와 눈으로 보는 소세지는 또 다른 호기심을 유발하기 때문에 아이들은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그런데 모두들 주면 절대 안 되시죠. 아이들한테 Who's hungry? 하고 또 물어보시고요. You are hungry. I'll give you some sausages. 하고 하나 주시고 그리고 또 다른 친구한테 anybody else? 라고 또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소세지를 다 나누어 주고 나면 Let's have some sausages 하고 다 같이 먹어보는 거예요. 이때 사진 찰칵 찍어두면 정말 재밌겠죠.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플래시카드도 보여주시고 노래도 즐겁게 하다가 보면 하루 수업 시간이 언제 지나간 듯 모르게 휙 지나갑니다. 선생님 여러분들도 많은 활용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